ม้วนแบบว่าบุมีเขียวมืออร่อยม้วนแบบเขียวร้อนนี่เราดูเนมาบ่ายบ่ามันจะเอาบุมีสุดลงยูทูบโอ้โหนี่เน็ตเลยคอนวาเนอลยแนมมไปอีกย่านแม่นาะสอนโอ้โหเราคเข้าใจอิโมอิโมมาตาเนยจิเปอิโม่ค่ะตาพช่านคิเปอิโมากกอัวโอเคโอเค

아, 이 라오스에 왔는데, 추습니다 하... 추워. 와, 방이 완전 냉골, 냉골이다, 냉골. 아, 야, 이 말이 돼? 이건 뭐? 야 방이고 요것도 이제 그 부모님 방아 방이 아 여기 여기 라우스는 이 방충망이 이거 참 <laughs> 방째 맨하네 방이 제면에 바닥이 타일을 됐는데아 차가요 차가 차가봐 오씨 몸이 떨린다 몸 떨려 오빠 왜엇퍼서왜왜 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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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춥다 목욕 안 목욕 아오 어, 이빨 닦고 발 마시자 음. 라우스, 라우스는 아라우스 아, 추워. 걷기만 하다. 집에, 아마, 와, 반, 많이 추워요. 와. 아니, 담당하가, 덤나노가... <laughs> 뭐, 추우어떻해 입어 이렇게. 와. 방도 아주 맹골이고. 네. 아니, 어이없네, 진짜, 이거. 라우스. 아웃했어요, 여기. 네. 근데 한국 사람이지 금 추워. <웃음> <웃음> 한국 연 빼. 왜? 목욕을 못 목욕을 못 하겠다요. 와, 초서. 음. 패딩을 입어야 되지 않나. 방은 맹골이고. 버들 없어. 와. 이뭐이이뭐 옷을 더 없어? <laughs> 이거 뭐 그냥 이불 끝? 네, 아니 아니 이거, 이거 있어 이거 덮어? 네, 이거 이거 따뜻해 어, <laughs> 내가 생각을 나올 수가 아니야 이거 추워 옷떠였어 <laughs> 와, 아니 반팔, 반팔 챙겨왔는데 네 김밥 안 챙겨왔으면 클럽 봤네 패딩, 패딩이랑 나 패딩, 솔직히 패딩 안 챙겨왔는데 와, 패딩 잘챙겼다 그 추워 이거 스살니냐 여기. 아. <laughs> 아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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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와, 아 여기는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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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빠 아빠, 아빠, 이해된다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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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네. 어, 아빠, 아아 약간 초겨울 날씨인데, 뭐, 이렇게 집안에 뭔가 좀 이렇게 볼라라든가, 온수매트라든가, 뭐 이런, 보온이 되는, 그런, 가동이 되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, 날씨는 초겨울 날씨인데, 집안에 보온되는 게 없어. 바닥은 맹골이고, <laughs> 뭐, 온수매트도 없고. 온수, 없어. 이거 이불. 이불로 그냥 덮고 음. 살았는데, 음. 와. 해봐, 따뜻해요. 겨울에 농막도, 바닥 어? 따뜻 있어요 네, 전기판넬 있고 네. 또 라지에타도 있고 따뜻하거든 네 여기 추워 하지만 10만... 여기 <laughs> <laughs> 추워 <웃음> 아, 네. 내가 생각하는 하우스가 아니었어 하우스 쌈누아 시엔코 시엔코 오시는 분들은 네.